네, 안녕하세요. 살롱드 리젠 실장 진경입니다. 어, 오늘은 고데기 없이 손으로, 손으로랑 드라이기로만 C컬을 만들 수 있는 그런 팁을 설명해 드릴게요. 지금 같은 경우는 물기가 한 십 퍼센트 정도 남았을 때, 손으로 만졌을 때 촉촉한 느낌? 그 정도만 말리시고 바로 지금 제가 알려드리는 방법대로 한번 해보시면 될 것 같아요. 분수 모양, 분수 모양이 되게끔 한 다음에 드라이기 열을 주시고요. 그리고 한 삼십 초 정도 내 손이 뜨겁다 싶을 때까지 열을 주시고 C컬 모양을 만들어 주시면서 식혀주시면 되세요. 한 오 초 정도. 그러면 고데기 없이도 조금 연습만 하시면은 일 분이면 이거 C컬 다 나올 수 있어요. 고데기 안 켜도. 아니면은 어디 여행 가셨을 때 고데기 없으실 때 이렇게 한번 해, 해보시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라고 볼 수가 있어요. 혼자 스타일링 하기 힘드신 분들은 살롱드 리젠으로 방문해주세요.